안녕하세요. 오늘은 혜화 왔고 지금 연극 보러 가고 있어요. 음,
네, 감사합니다. 저희 공연 재밌게 보셨을까요? 저희도 여러분 재밌게 봤습니다. <laughs> 이쪽부터 해서 포토타임 잠깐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를 마구마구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여기로 들어가는 걸걸? 저희는 이제 연극 다 보고 카페에 왔어요. 오! 짠.
사진 막 찍으셔도 되고, 그리고 겉옷이나 짐 같은 거는 이쪽 벽 이용해서 그냥 막 내려놓으셔도 돼요.
저희는 이제 반지 만들러 왔어요. 우정링.
나만 안 보이는 거야?
여기 있잖아. 나 바로 찾았는데.
네, 잠깐 주시면.
네.
자, 다음 작업에서는 어, 평평해진 반지에서 이제 모양을 만들 건데요. 두 분은 플랫형 느낌 선택하셨잖아요.
네.
지금도 평평해요. 다만 양쪽 옆에 모서리까지 너무 뾰족하고 날카로운 건 좀 싫다 하셨을 때 이 사포로 모서리를 조금씩 더 부드럽게 갈아내는 작업을 할 거예요. 약간 둥그스름한 느낌까지 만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원하시는 분들한테 한 번씩 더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닫아주시고. 그러면 제가 이거 반지 균형 맞춘 다음에 바로 진행할 거예요, 나님. 잠시만요.
오일 담그기 전에는 어머머, 이렇게 되어 있고 오일 한번 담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.
딱 넣어주시면 색감이 머금고 올라와요.
오, 오,
우와. 우와, 우와.
이런 식으로
어, 색깔 더 예쁘졌다.
음, 오,
색깔 이렇게 영롱하죠?
우와.
보여드릴까요?
음, 음,
이렇게
예쁘다.
예쁘다.
어, 근데 진짜 잘, 잘 고른 것 같아.
어떻게 색감 괜찮으세요?
네.
오케이, 좋습니다.
짠.
만들었어요. 안녕. 저 이제 집 갈 거예요. 아, 손 들어줘. 뿌잉.